오늘의 재밌는 이슈를 모아봤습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기분 좋은 림프절 마사지. 겨드랑이 림프 마사지를 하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데요. 피로감도 없애주고 부종 붓기도 제거된다고 합니다. 또한 겨드랑이 착색을 방지하는 효과가 있으며 면역력도 올려주고 피부 안색도 개선된다고 합니다. 림프절 마사지는 혼자서도 가능하니까 여러분들도 집에서 한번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겨드랑이 파들은 착석하십시오. 처음 본 여자의 한마디. 우정 여행을 간 남자들이 처음 보는 여자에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을 했는데요.
혹시 누구 빠치는 거 어때요?
처음 본 여자가 쏘아올린 작은 공이 남자의 가슴에 불을 지폈습니다.
진짜 빠졌어! 어떡해. 어떡해. 아니야, 너 무슨 말 한 거야?
고추들끼리 우정 여행은 이런 맛으로 가는 거 맞죠?
혹시 누구 빠치는 거 어때요?
사실 말 안 해도 한 명쯤 담글 예정이었다. 타코야키 트럭 초보?
친구 동네에 타코야키 트럭 아저씨 왔다고 해서 신나서 갔는데 아저씨 완전 초보시다. 아저씨 계속 민망해하시고 줄 선 사람들 다 모른 척 해드리며 지켜보는 중이다. 내가 타서 같이 만들어드리고 싶어지더라. 아저씨 힘내세요.
아저씨의 손놀림을 보니까 연습을 많이 하셔야겠네요. 아니, 저 정도면 연습을 더 하고 와야지. 스켈레톤 유망주. 겨울에 비닐포대를 보면 쉽게 거절할 수 없는 유혹이 있죠. 이 남성도 비닐포대로 눈썰매를 타려고 준비 중인데.
아, 그냥, 그냥 하는 거야. 한다.
스토리 올려 스토리.
포대는 두고 몸만 날아가 버리네요. 아마 스켈레톤 선수에서 컬링으로 종목을 바꿨나 봅니다.
스토리 올려 스토리.
저게 겨울 낭만이지.
갓 스무 살의 첫 음주. 스무 살이 된 남자가 처음으로 술을 마셨다는데요. 무려 소주 네 잔씩이나 마신 상황이라고 하는데 좌우로 몸을 흔드는 걸 보니 주사가 풍선 인형이 되는 건가 봅니다. 그래도 과도한 음주는 부모도 못 알아보니 적당히 마셔야 합니다. 전정기관이 제일 먼저 취했나? 백억과 와이프.
와이프가 갑자기 백억을 누가 준다면 애기랑 자기 버릴 수 있냐길래 사실 애는 못 버려도 넌 버릴 수 있다고 말하려다가 그러면 개처 맞을 것 같아서 그런 쓸데없는 거 왜 물어보냐고 하니까
나는 애는 못 버려도 오빤 버릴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하길래 나도 용기 내서 사실 나도 애는 못 버려도 백억 주면 너는 아니지 돈 안 줘도 넌 버릴 수 있을 것 같아 라고 했다가 와이프 삐져서 방에 들어갔네요. 이거 제가 잘못한 겁니까?
생명보험 몇 개 들어놓은 드립이네요. 도대체 저런 쓸데없는 투기장은 왜 여는 거지? 길에서 만난 포켓몬 트레이너. 길에서 비둘기를 조련하고 있는 아저씨를 만났습니다.
와, 키우시는 거예요? 와, 폼 미쳤다.
비둘기가 오라고 하면 날라오는 동물이었나요?
교감, 교감 만렙.
쟤네들은 길에서 가라고 해도 잘 안 가던데.
와, 의사소통.
모자와 티셔츠를 봤을 땐 진짜 포켓몬 트레이너 같네요.
와, 부르면 와요? 와, 와.
Hey, Luke. I think my seagull barks.
쟨 애완용이네.
Watch this.
예상 못한 킥. 페널티킥 상황에서 절대 못 막는 킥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너무 쉽게 막혔는데 갑자기 미식축구로 되어버렸네요. 근데 두 번째 킥은 노이어가 와도 못 막을 것 같습니다. 일진슛을 막은 빵 셔틀.
두루미와 학 구별하는 방법. 시골에서 종종 볼 수 있는 두루미와 학은 비슷한 점이 상당히 많은데요. 이게 두루미이고 이렇게 생긴 게 학입니다. 그리고 다시 두루미입니다. 두루미와 학은 외관상 차이가 없어서 육안으로는 구분하는 것이 불가능한데요. 학이 순우리말로 두루미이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은 알고 계셨나요? 사납게 생기면 왜가리더라. 오사카에서 총 쏘기. 오사카 사람들은 손가락 총의 반응을 잘 해준다고 합니다. 오사카에 여행 가서 총을 쏴보는데 아마 다리 위에 계신 저분들은 한국인 여행객이지 않을까요? 보는 제가 다 민망해집니다. 쪽팔리니까 중국말 써라. 하품하는 척. 댕댕이가 많이 피곤해 보이는데
<laughs> Nala.
이 자식 확실히 원하는 게 있었네요. 강아지는 꼭 조용해지는 순간에 사고를 치더라고요.
<laughs> Nala.
까비 자연스러웠는데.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